안녕하세요. 오늘을 읽는 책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베트남계 캐나다 작가 킴투이의 장편소설 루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베트남계 캐나다 작가, 독특하죠? 어떤 사연이 있는지 소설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킴투이는 음, 디아스포라 문학의 새 장을 연 베트남계 캐나다 작가로 알려져 있습니다. 아, 천구백육십팔 년 사이공에서 태어났죠. 예, 지금은 호치민이라고 불리는 도시입니다. 열 살 때 베트남을 탈출했습니다. 열 살이면 몇 년입니까? 천구백칠십팔 년이죠. 그러면, 어, 베트남이 이 통일된 해가 천구백칠십오 년 사월 삼십일 맞죠? 이니까, 아, 베트남 통일 삼 년 후에 베트남을 탈출한 거네요. 아, 그러니까 사회주의 베트남 사회에서 견디지 못하고 탈출한 보트 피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전쟁 중에 피난을 간 사람들도 보트 피플이라고 얘기하지만, 예, 전쟁 후에 사회주의 정권하에서 살지 못하고, 어, 그 베트남을 떠난 사람들도, 어, 보트 피플에 포함됩니다. 물론 다른 나라에도 보트 피플들이 많이 있죠. 난민들이. 어, 이걸 보면은 이 킴투이의 집안이 사회주의에 적응하지 못하는 뭔가 사연이 있, 있었을 것 같죠. 그건 소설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난민 생활 끝에 천구백칠십구 년 캐나다에 정착합니다. 말레이시아의 어떤 곳에서 정말 힘겨운 난민 생활을 하다가 천구백칠십구 년 캐나다의 퀘벡주 어떤 도시에 정착합니다. 변호사로 일하다가 또 식당을 운영하면서 요리 연구가로 활동했다고 하네요. 어, 루, 만, 비, 이 세 삼부작이 있습니다. 근데 한국어로는 이 루와 만이 번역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비는 아직 번역이 안 된 것 같습니다. 이 루라는 작품은 아, 좀 이따 소개해 드릴 텐데 제목의 의미가 프랑스어는 리, 알유인데요. 리, 실개천을 뜻한다고 합니다. 비유적인 의미로 눈물이나 피나 돈의 흐름을 말한다고 하네요. 그리고 베트남어로 루, 알, 유는 예, 루, 알 발음이 어디나 다 어렵죠. 프랑스어든 베트남어든 다 어렵습니다.
에, 베트남어로 루는 자장가, 자장가를 불러 재워주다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뜻입니다. 제가 확인해 봤어요. 루, 자장가 또는 자장가를 불러주다. 어, 자신의 그 디아스포라로서의 삶을 에, 대단히 그, 이 낙천적인 언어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음, 미리 말씀드립니다만은 디아스포라 작가들의 소설들은 이 자기가 떠나온 곳과 어, 어렵게 정착한 곳 사이에서 빚어지는 정체성의 뭐 균열 또는 이 소외, 고독 이런 점에 초점을 맞추는 경우가 많은데, 예, 킴투이의 경우에는 나는 어느 쪽도 다 안고 갈 수 있다 라는 이 디아스포라 문학에서 예사롭게 볼 수 없었던 그런 예, 태도를 취합니다. 그 점이 저에게는 대단히 흥미롭습니다. 조금 구체적으로 보겠습니다. 제가 보기에 루라는 작품은 과거와 현재의 그 조각들을 예, 이 엮어서 어, 꾸민 하나의 인생의 조각보 같은 작품입니다. 짤막짤막한 산문들, 산문들이 예, 쭉 이어지는데 어떤 뭐 특정한 시간적 계기가 없습니다. 이미지의 연상에 의해서 어, 기억들이 여기저기로 오갑니다. 그 기억들을 나중에 뒤에서 재구성하다 보면은 예, 이 안이라는 한 여성이, 물론 이 킴투이의 이, 이 소설적 대리인처럼 보이긴 합니다만은, 예, 안이라는 한 여성의 삶이 뚜렷하게 드러납니다. 이 작품은 과거와 현재 조각들을 모아 구성한 디아스포라 응우엔 안띵의 삶을 그리고 있습니다. 응우엔 안띵. 디아스포라는 이산가족, 또 이산인, 이 정도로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에, 섬세하고 간결한 문장, 이건 뒤에서 확인하시겠습니다. 그리고 짤막한 산문의 비선형적 연쇄, 짤막한 산문들이 에, 어떤 시계열적으로 이어지는 게 아니고 여기저기를 오가면서 과거에서 현재로, 현재에서 과거로 아, 예, 자유자재로 옮겨다니면서 예, 기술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간적으로도 그렇고요. 공간도 사이공에서 말레이시아로, 캐나다로 예, 오가면서 예, 예, 서술되고 있습니다.
어, 짤막짤막한 이 산문 형식들을 쭉 엮어서 한 편의 소설을 만드는 것, 우리가 본 적이 있죠. 올가 토카르추크의 방랑자들이라는 소설을 그랬고요. 이 시간에 소개해드리진 않았는데 한강의 작품들도 이런 형식의 글쓰기를 취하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소년연도도 그렇고요. 흰이라는, 어, 이 예쁜 그 책도 그렇죠. 음, 나중에 기회 닿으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루라는 작품이 어떻게 짜여져 있는지 조금 그림이 그려지시죠? 그러면 본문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전쟁, 사라지는 생명들 속에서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첫 문장입니다. 읽어보죠. 나는 원숭이 해가 시작되던 구정 대공세 동안에 집 앞에 줄줄이 걸어놓은 폭죽이 터지는 소리와 경기관총 소리가 한데 어울, 어우러져 울려 퍼지던 때에 태어났다. 내가 세상에 온 날 사이공의 땅은 폭죽의 잔해들로 붉게 물들었다. 버찌 꽃잎처럼 붉은 빛이었고 둘로 갈라진 베트남 도시와 마을에 흩뿌려진 이백만 병사의 피처럼 붉은 빛이었다. 나는 불꽃이 터지고 빗줄기가 화환처럼 펼쳐지고 로켓과 미사일이 날아다니는 환한 하늘의 그림자에서 태어났다. 나의 탄생은 사라진 다른 생명들을 대신하는 임무를 지녔고 나의 삶은 어머니의 삶을 이어갈 의무를 지녔다. 그리고 그 다음, 어, 이 산문은 이제 어머니와 관계, 어머니와 역사 이런 식으로 이 단어들, 어휘들을, 어휘들이 이 환기하는, 어, 이 상상의 꼬리를 계속 물고 이어집니다. 어, 문장의 맛은 금방, 어, 와 닿죠. 그리고 대단히 서정적으로 보이지만은 역사에 관한 예리한 날카로운 통찰들도 보입니다. 아, 구정대공세는 천구백육십팔 년 일월 삼십일 이 미군에 의한 대대적인 공세를 의미합니다. 정말 많은 사람들이 죽었죠. 이 소설에서는 베트남 전쟁에 관한 이야기들과 함께 특히 이 베트공에 대한 얘기도, 어, 빠뜨리지 않고요. 그리고, 어, 사회주의로 통일된 고 난 후에 자신들의 삶들, 꽤 부유한 집에서 태어난 모양입니다. 그래서 삼 년 동안의 삶들, 칠십오 년부터 칠십팔 년까지 탈출하기까지의 삶들도 그려져 있고요. 그리고 이 난민 수용소의 생활들도 그려져 있고요. 그리고 캐나다에서의 삶도 그려져 있습니다. 이, 이런 그 시, 시공간을 넘나들면서 이런 짤막짤막한 산문들이 쭉 이어지고 그 독자들은 그 산문들을 이 음미하면서 다시 재구성하면서 이 우리 응우엔 안띵이라는 그 화자의 삶을 재구성해 볼 수가 있습니다. 좀 더 볼까요? 인생이라는 싸움에서 슬퍼하면 진다라는 베트남 속담이 있답니다. 아, 이 킴투이라는 작가도 그렇고 이 작가의 분신처럼 보이는 응우엔 안띵, 아니라고들 부르던데요. 이 가운데 자를 애칭으로 베트남에서는 부른다고 합니다. 이 안이라는 그 여성의 이 성정이랄까 기질도 대단히 낙천적이고 낙관적인 것 같습니다. 자유분방해 보이고요. 그리고 무거운 얘기를 하면서도 유머를 잃지 않는다는 것도 이 작품의 매력으로 와닿습니다. 예, 아버지의 얘기를 하는 부분 잠깐 보겠습니다. 나는 아버지의 그 한결같은 충족감을 물려받, 물려받았다. 그렇다면 아버지는 그것을 어디에서 얻었을까? 열 번째 아이로 태어났기 때문일까? 납치된 할아버지를 오래 기다리는 동안 생긴 걸까? 프랑스인들이 아직 베트남을 떠나지 않고 미국인들은 아직 베트남에 들어오지 않았을 때 베트남의 시골은 프랑스 관리들이 주민들을 분열시키기 위해 심어놓은 폭력배들이 장악하고 있었다. 그들이 부잣집을 골라 사람을 납치한 뒤 몸값으로 못을 사라고 강요하는 일이 비일비재했다. 만일 사지 않겠다고 하면 그 못은 납치된 사람의 귓불에 혹은 다른 곳에 박혔다. 할아버지의 가족은 못을 샀다. 돌아온 할아버지는 자식들을 안전하게 교육받을 수 있도록 도시에 사는 사촌들에게 보냈다. 그래서 아버지는 일찍부터 부모와 멀리 떨어져 사는 법을, 머물 곳을 떠나는 법을, 주어진 현재의 시간을 사랑하는 법을, 과거에 집착하지 않는 법을 배웠다. 이, 어, 여기에서 두 가지 정도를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죠? 하나는 베트남 역사. 오랜 세월 프랑스의 식민지였죠. 프랑스가 얼마나 가혹한 식민 정책을 펼쳤는지, 그리고 이 프랑스 식민 정책의 하수인으로서 이 카톨릭이 얼마나 잔인했는지, 어, 이 개화기 지식인들과 지식청년들에게 많은 영향을 끼쳤던 월남망국사라는 책이 있거든요. 주시경도 이 번역을 했습니다만은 월남망국사에서 이 천주교를 비판하는 게 있죠. 그리고 이 천주교 신부들이 베트남에서 저지른 악행은 이루 말할 수가 없었는데, 이 한국에서도 그랬죠. 혹시 제주도의 이재수난이라고 기억하십니까? 이 난이 아니죠. 신축년에 벌어진 의거였습니다.
그 신축년 이 의거가 바로 베, 이 프랑스 출신 신부들과의 신부들의 그 이, 어, 폭력과 이 약탈에 못 견뎌서 일어선 것이었죠. 이렇게 흥미진진하게 이어지는 것 같습니다. 또 딴 데로 샜습니다. 죄송합니다. 아, 프랑스의 오랜 지배를 받았고요. 오십사 년인가에야 프랑스를 격퇴하고, 아, 이 베트남이 독립한 것처럼 보이죠. 근데 또 미군이, 미국이 베트남 분단하고 또 힘겨운 전쟁에 돌입합니다. 그리고 마침내 아, 십 년이 넘는 전쟁을 치른 끝에 이 미국까지 물리치고 칠십오 년 사월 삼십일에 통일 베트남을 건설하죠. 그러다가 도이모이 정책으로 이 자본주의로 편입되기 되는 여정을 보여줍니다. 그 과정들이 이 소설 속에 거의 드러나 있어요. 흥미진진하게. 분명히 역사소설이 아닌데도 개인의 삶을 통해서 베트남의 그 굴곡의 역사들이 이렇게 짤막한 문장 속에 드러난다는 것. 이게 밀도가 높다고 표현하는 게 그럴, 그런 의미에서입니다. 아, 그런 베트남 역사를 볼 수 있다는 점이 하나고요. 또 하나는 예, 아버지에게 물려받은 자신의 기질들이나 성정들도 주목해 봐야겠죠. 어떤 비관적인 게 아니고 대단히 낙관적인 그런 삶의 태도를 지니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슬퍼하지 않고 어떤 유머를 잃지 않는 그런, 어, 자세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제가 유머라고 했습니다만은 정말 유머러스한 부분들이 많아요. 어, 예를 들면은, 에, 이, 어, 사회주의 정권 하에서, 어, 이 감독관들이 와서 집을 뒤졌던 모양이죠. 근데 이 감독관들이 이 브레이지어를 본 적이 없, 없었던 모양이에요. 근데 그 농, 장롱을 뒤지면서 이 프랑스제 브레이지, 브레이지어가 나오니까 그걸 두고 이 커피 필터로, 예, 어, 알아듣는 그런 그, 아, 알아보는 그런 부분들이 나옵니다. 대단히 흥미진진하게 기술되어 있습니다. 뿐만이 아니고 이 베트남 전쟁의 상처들, 일테면은, 어, 미군과 베트남인 사이에 태어난 그 아이들에 대한 이야기, 이야기도 아프게 그려져 있습니다. 이런 부분 놓치지 마십시오. 한 개인의 삶이 어떻게 역사와 만나는지를 잘 보여주는, 아, 아주, 아주 그 뛰어난, 음, 작품이 아닌가 싶습니다. 대단히 감각적이고 섬세하면서도 역사적인 상상력을 놓치지 않고 있다는 것. 그 역사의 흐름이 개인의 삶을 어떻게 망가뜨리는지 그 지점에 대해서 예, 이 깊은 고민을 보여준다는 점. 이게 제 눈길을 끄는 건 바로 그런 게 아닌가 싶습니다. 조금 더 볼까요?
이런 그 안, 응우엔 안띵이라는 그 여성의 삶의 태도를 조금 더 보겠습니다. 어, 캐나다의 그, 어, 이 퀘벡주, 퀘벡이 프랑스를 사용하죠. 그리고 베트남이 오랫동안 프랑스 식민지였기 때문에 프랑스식으로 사고하고 프랑스어 쓰는 게 대단히 익숙했다고 합니다. 베트남 어, 사람들, 이 시기 사람들은 어, 프랑스어를 아주 잘하죠. 음. 어, 근데 이 베트남, 그래, 퀘벡이 또 이 프랑스어를 쓰지 않습니까? 물론 이, 어, 어, 파리가 있는 그 프랑스, 프랑스의 프랑스어와 퀘벡의 프랑스어는 다르다고 합니다만은 그래도 잘 통하긴 하겠죠. 이 프랑, 퀘벡주에 있는, 어, 그 작은 도시에서 아메리칸 드림을 어, 성취했다고 일단 얘기를 하는데, 그럼에도 이 아시안들에 대한 차별은 여전했던 것 같습니다. 그때 어떻게 대처했는지 한번 보시죠. 사장이 몬트리올 신문에서 오려낸 기사를 보여준 것도 그 즈음이었다. 퀘벡은 코카서스족의 나라라고 강조하는 기사였다. 퀘벡이 나의 아메리칸 드림을 실현시켜 주었다고 해도, 지난 삼십 년 동안 나의 요람이 되어 주었다고 해도 그 기사에 따르면 나는 옆으로 찢어진 눈을 가졌기에 무조건 예외적 부류가 된다. 그렇다면 나는 누구를 사랑해야 할까? 아무도 사랑하지 말아야 할까? 아니면 하나하나 따로 사랑해야 할까? 나는 누구에게도 속하지 않고 모두를 사랑하기도 사랑하기로 했다. 네, 길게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네, 코카스족은 범백인을 얘기한다 그래요. 그리고 셋으로 나눈다 그럽니다. 범백인, 그리고 몽골, 니그로, 흑인 이렇게. 네, 인종 문제는 여기서 건드리지 않겠습니다. 아, 캐나다는 비교적 난민 수용에 대해서 관대하다 그러죠. 그런데도 여전히 인종차별 문제는 남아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 눈이 찢어졌다는 것으로 상징되는 이 아시안들이 예, 인종차별을 당하는 경우 종종 보죠. 뭐 축구를 할 때도 그렇고요. 예, 참 어려운 과제입니다. 다음 페이지 보겠습니다. 이 내가 기억하고 싶은 것은인데, 음, 이 작가와 이 응웬 안띵의 삶의 태도를 잘 볼 수 있는 문장입니다. 아, 이 난민으로 예, 헤매는 과, 어, 헤매다가 어렵게 어렵게 캐나다에 왔는데, 아, 누구의 그 이 외침 때문에 배에서 먼저 빠져나온, 나온, 나오는, 나온 덕분에 생명을 건지죠. 어, 배에서 빠져나오자마자 십오 분 후에 배가 파도에 삼, 파도, 그 배를 파도가 삼켜버립니다. 그 아찔함들이 있겠죠. 그 한 발짝만 늦었다면은 내 목숨은 살아있는 게 아니다 라는 그 아찔한 순간. 그 기억 후에 펼쳐지는 상념입니다. 보시죠.
그날의 추억은 내가 어디론가 떠날 때 달랑 가방 한 개만 챙겨드는 이유를 설명해준다. 나는 책만 있으면 된다. 나머지는 그 무엇도 진정으로 내 것이 되지 못한다. 나는 호텔 침구에서도 친구 집 손님방의 침대에서도 모르는 사람의 침대에서도 어디서나 내 침대에서 똑같이 잘 잔다. 사실 나는 이사도 좋아한다. 소유물을 줄일 수 있는 기회이기 때문이다. 물건을 버리면 좋은 것만 선별적으로 기억할 수 있고 눈을 감고서 눈부신 장면들만 떠올릴 수 있다. 내가 기억하고 싶은 것은 배 속을 간지럽히는 느낌, 아득한 현기증, 기우뚱거림, 망설임, 변화, 결핍. 떠올리는 순간에 따라 매번 내 마음대로 다른 모습으로 빚어낼 수 있는 느낌들이다. 굳건히 버티고 서서 움직이지 않고 거추장스러운 물건들은 아니다. 어, 어떤 그 삶의 태도를 지니고 있는지는 어렵지 않게 알 수 있을 것 같고요. 이 마지막 부분, 내가 기억하고 싶은 것은 뱃속을 간지럽히는 느낌, 아득한 현기증, 기우뚱거림, 망설임, 변화, 결핍. 떠올리는 순간에 따라 매번 내 마음대로 다른 모습으로 빚어낼 수 있는 느낌들. 이 문장에 주의해 보십시오. 이, 이 문장이 표현된 바가 바로 창작 방법이 아닌가 싶어요. 이 소설 전체를 구성하는 조각들이 짤막짤막한 산문 단편이라고 했죠. 이 단편들이 모여서 한 작품 전체를 구성한다고 했죠. 그게 어, 이 떠오르는 순간에 따라 쓰여진 글들처럼 보여요. 물론 작가는 정교하게 기획을 했겠지만 말이죠. 에, 그게 우리가 이, 이, 어, 전통적으로 봐왔던 소설 문법과는 크게 달라 보입니다. 여러분의 삶의 태도는 어떻습니까? 네, 마무리하겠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베트남 화가 응우엔 딘땅의 작품입니다. 찾아보시죠. 되게 강렬합니다. 그 여성의 신체를 묘사하는 게 탁월해 보입니다. 그 아우자이라고 롱드레스라고 그러죠. 아우자이 입은 여성의 눈빛도 예사롭지가 않습니다. 뒷배경이 대단히 어둡죠. 그리고 이 왼쪽 그림은 이 비행기 폭격기처럼 보입니다. 저 뒤에 에, 있는 구름이 폭격 후에 남, 남겨진 구름이 아닌가 싶기도 하고요. 어, 아우자이, 아우자이에 대한 그 묘사도 아주 흥미진진한 부분이 있습니다. 예, 아우자이의 그 관능성에 관한 표현도 아주 재밌습니다. 그리고 장애를 가진 아이를 키우는 엄마의 마음도 알 수 있고요. 그리고 그 이모들이 아주 많았던 것 같아요. 여덟 번째 이모인가 일곱 번째 이모의 그 장애. 이런 문제들을 상당히 고통스러운 삶이, 삶의 부분들인데도 대단히 유머러스하게 예, 쓰고 있습니다. 좋은 작품입니다. 한번 함께 보시죠.
네, 오늘은 베트남계 캐나다 작가 킴투이의 소설 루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김용민 티비.